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나카입니다.
뭐해 뭐해 큐.
아이탈.
주야 여기 입 보이는데?
어? 입이 보여?
<laughs>
오죽헌 산책할 때는
시작했어.
언제부터? 내가 한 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시작했구나. 조명이 밝지 않고.
아, 그 어디였지? 중등육간도 거기도 메뉴 바로 들어간단 말이야. 거기 30분 넘게 걸려. 아니야, 고춧가루 조금만 넣어도 맛있어. 근데 고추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많이 넣으면 큰일 날 것 같아.
본점이 맛있대.
본점으로 가보자.
본점이 본점.
우린 그 바깥에가 되게 예뻐. 파랗고 여기 때문에 초록색이고 막 이래.
좀 피해줄게.
<laughs> 잘 나와.
나 나와?
응. 없어.
그럴까?
응.
아니면 일단 자리를 어디 앉지?
응. 이런 데로 올 거, 그치? 이런 데 생겼으면. 망했잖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봐.
진짜 예뻐.
이거 나오는 거 봐봐.
난 수영장에서 노는 건 재밌어.
그니까. 웃기네.
이거? 욕하면? 헬스장을 가야 되는데 그거만 하면 완벽한데. 오! 요즘 운동을 못해서.
응. 오, 나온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는데 되게?
대롱대롱. 음. 음. 잘 나온다 그니까 문 열어놓으니까.
추워. 안 추워. 여기 어딘데?
대박이야 유야 안에. 아, 안에가 아니라 바다가.
그치?
어?
도깨비시장.
그니까. 근데 여기는 순젤로 왔습니다. 순젤. 혹시 순젤 아시나요? 순두부 젤. 저희 모자 좀 쓰겠습니다.
약간 여긴 뒤에 기둥이 좀 더 있는데?
아하. 바다 안 보이네?
그러게.
아니 어제 진짜 많이 못 찍었어. 오. <laughs>
아직은 잼? 아 이건 너무 것 같다.
대박이지?
응. 이거 열어보면 괜찮지.
음. 컵에 많이 판다. 잘 있어라, 문진주야.
문진주?
아,
이름이 진주였어.
아니야, 오빠 나 여기 찍고 있어.
나 조용히 좀 많이 날 수도 있어. <laughs> 이 날씨.
그래? 내려가? 그럼 못 가.
오늘 손이 시려서 잠깐 벗으면 되지.
짜잔. 해볼래?
그렇게 고난이도는 아니고.
<laughs> 너무 조그만데?
뭐야?
나왔는데?
다시 조작하자. 다시 들어가자.
안 돼.
<laughs> 표정도 따라해야지.
하고 있는데 힘드니까.
그래? 어, 나 머리가 언 건가?
어.
헐.
올해 10년 못 10년 우리 운세
너무 요상하잖아, 구름이.
요상한 구름.
그
어때? 이제 다시 갑니다. 갱, 응?
반이나 남기고.
그니까. 아, 근데 맛있었는데.
프린트?
어어. 뭘로 한 건데?
샤워반지 없는 거.
어, 잘했어, 잘했어. QR코드가 표시된대. QR코드 해야 되는 거야, 주지요. 이거 봐.
귀엽다. 세트로 하니까 세트로 움직여서 귀엽다.
응. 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마지막에 오빠는 차를 타고 가는 거고 저는 먼저 갑니다.
우리 둘 다 원주에 갔잖아 이번에.
안녕. 안녕.
아니, 나 주름 왜 이래?
몰라, 이상해. 책 할아버지 같아. TV야.